자, 오늘은 좀비고 <laughs> 너 왜? 자, 오늘은 좀비고 최고의 패션을 가리는 좀비고 패션쇼. 자, 한 6화죠 지금? 6화인데 지금 한 달 만에 돌아왔거든요? <laughs> 사실 아이디어가 막 그렇게 나오진 않는데 이번 화부터는 한번 좀비고에 이제 조금 깊숙이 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제는 가장 경도 유저 같은 스킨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, 여러분. 알겠죠?
예.
네.
네.
자, 그리고 오랜만에 네 분을 모셔왔습니다.
예.
자, 네 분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못해.
자, 일단 바로 진행을 해볼까요? 너더님 스킨을 공개해주세요.
예. 아, 당연히 이거죠.
오, 아, 너더님 일단 유름이, 아, 저 스킨도 진짜 많이
안 보여서
근본 스킨이죠.
보이긴 하거든요. 이거는 딱히 설명이 필요가 없는 패션쇼인 것 같아. 진짜 그냥 국룰. 그래서 너더님 궁금한 게 있어요.
고인물. 예.
혹시 본인은 경도할 때 이 스킨을 쓰나요?
당연한 거죠.
오, 쓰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내가. 너더는 경도를 잘 안 하긴 해가지고.
좀비고를 하나요, 그런데?
일단 여러분들 그 나머지 세 분 유름이 있나요 혹시?
아니요.
아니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오, 하나도 안 겹쳐. 오. 자, 너더님 일단 뭐 더 들어볼 것도 없죠. <laughs> 자, 다음은 너는 내나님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
얍!
아, 이거였어?
이게 사람들이 고인물들이 많이 써, 경도에서.
너무
이거 맞아, 근데 룰링도 했었잖아.
이 스킨 저번에 거기에서 나왔죠?
얘는 움직일 때 다 패턴이 다 달라가지고
아, 살짝 상대한테 좆같음을 줄 수 있다.
혼란을 좀 줄 수 있는.
오, 아무튼 조금 논리가 있는 말이었습니다. 자, 벌써 세 번째 야진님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공개해주세요!
야,
오!
솔직히 이 스킨 못 봤으면 솔직히 아 진짜로 손색이 없을 정도로 많이 쓰는 스킨이다.
<laughs>
이름이보다 많이 팔거든요, 이거?
아무튼 그 야진님 스킨 잘 봤습니다.
예.
그럼 달빛가이님 그 혹시,
예.
아, 다 안 겹쳐요, 예.
아, 그게 아니고 <laughs> 여기 나머지 세 분 다 이길만한 스킨인가요?
예? 아, 네, 예. 충분히.
충분히 쳐바른다.
올해.
아, 예.
<laughs> 자신이 없어 보이는데?
아,
달빛가이 스킨을 공개해주세요!
<laughs>
아,
오!
아니야, 근본이 없다.
와.
아,
아, 근데 애매해, 살짝. 살짝 애매해.
님들아, 남동진이 없네? <laughs>
내가
남동진
에, 아,
남동진은 너무 근본이라서
안 하면,
남동씨는
뺐지.
달빛가이님 이 스킨을 선택한 이유는요?
아, 이게 유튜브에서 막 매드무비도 많이 보이고 다 많이 끼던데요.
<laughs> 자꾸 H 쓰는 걸 킹받네 저거.
액션 쓰는 거부터가 일단 경도에서 탈락.
<laughs> 혹시 너더니 그러면 이제 한번 순위, 예상 순위.
공부해서 쓰겠냐고.
제가 당연히 1등이고요. 그리고 달빛가이가 2등일 것 같고, 그 다음 매아징, 그 다음 너는 내다 순으로 갈 것 같습니다.
<laughs>
그냥 저거 악감정 아닌가요?
<laughs>
악감정 아니에요?
아닙니다, 아닙니다.
너는 내다니 그러면은 가장 투표율이 낮을 것 같은 스킨.
에이.
여기 달빛가이요.
<laughs> 매아징님
오.
무조건이야 이건.
그러면은 나 제외하고, 아니 그러니까 자기 제외하고 1등 스킨.
1등 스킨?
자기 제외하고.
그나마 너도? 저건 봤어 나.
오. 달빛가이님은 예, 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, 아니, 뭔 소리세요?
<laughs> 자, 아무튼 오늘 이렇게 패션쇼 6화.
아니.
달빛가이 예상 순위 그럼 말해봐.
재밌는.
<laughs> 왜 긴 말로 말해요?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애매한데.
<laughs>
아, 진짜.
아, 진짜 액션 저거.
아, 네, 이래서 들어볼 필요가 없었다.
아, 진짜.
예.
<laughs> 자, 아무튼 이렇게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자, 커뮤니티 가셔서 한 번씩만 투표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